걸핏하면 손발이 아프네 몸통이 아프네. 아유, 꾀병이 엄살이. 아유, 말도 하지 마.
아이고, 아저씨가 무슨 의사예요? 예? 딱 보고서 꾀병인지 엄살인지 알아맞추게?
막일하는 사람들 치고 한두 군데 안 망가진 사람이 어딨어요? 다 참고들 일하는데 유독 유난 떠는 놈들이 있다니까요. 아유, 아시잖아요.
몰라요. 아무튼 그래서 밀린 월급 한 푼도 안 주고 자르셨다.
아, 당연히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죠. 대법원 판례도 나와 있는데.
저기요, 그거 이럴 때 쓰는 말 아니거든요. 그리고 뭐 파업했어요? 일 열심히 했다더만.
어쨌거나 맞은 건 접니다. 나쁜 놈의 새끼. 사람 개패도 패놓고 뭐? 네가 지금 아픈 거에 그 몇백 배가 아프대나 뭐래나. 나 진짜 기가 막혀서. 아유, 재수없어.
기가 좀 더 막히셔야 되겠는데? 조만간에 부당해고 및 임금 착취로 감사 나올 겁니다.
예?
법원 판례도 있다지 아마.
아, 저기요!
아이고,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 정말.
이제 와서 왜 이러는 거야? 야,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.
그건 니들 생각이고.
내가 다 잘못했어. 어? 잘못했다고.
무슨 공포영화 보냐?
이번에도 단열재를 감고 불을 질렀네요.
피해자는 어디 사는 누구냐?
예. 김병인이라고 실업축구팀 소속 선수입니다. 나이는 32세고요. 춘천에 있는 소속팀 창고에서 무릎 아래 양 다리가 불에 탄 채 쓰러져 있는 걸 익명의 제보로 발견했습니다.
예상이 맞았어요. 죽이려는 게 목적이 아니었네.
안 죽였다 치자. 그럼 저게 사람이 할 짓이냐? 장한 일이야?
근데요, 소속팀 창고면 일반인 출입이 불가능하잖아요? 근데 어떻게 익명의 제보자가 제보를 했을까?
딱 보면 모르겠냐 박종민이지? 워낙 인격이 고미하신 분이라 불질러 놓고 안 죽게 지가 제보한 거지. 저번에도 이번에도.
그렇다면 사망자의 지병을 몰랐다는 것도 확실해지네.
좋겠다 확실해졌어.
두 피의자 간의 그 공통점은?
아, 예. 둘 다 충남 대송대학교 공공학번 동창이고요. 과는 다르지만 스키 동아리 소속이었습니다. 김병인 역시 범인과는 연관성이 없습니다.